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아멘. 잠언 이십사 장 삼 절에서 사 절까지 지혜로 건축할 때 보배로 채워지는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주의 지혜로 가정을 세워나가는 자입니다. 주의 말씀이 가정을 견고하게 하며 하늘의 복을 충만하게 누리도록 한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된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집은 지혜로 지어지고 통찰력으로 튼튼해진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집은 바이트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집, 가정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는 호크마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인간 경험의 전 영역을 망라하는 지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건축되다는 바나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세우다, 짓다, 건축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리해보자면 신자의 가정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세워지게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자신의 가정을 잘 세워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생각할 때 가정을 튼튼하게 세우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을 얻으려고 애쓰는 거죠. 그게 뭡니까? 바로 돈입니다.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면 가정이 잘 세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이해가 됩니다. 돈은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제공해 주기 때문이죠. 잠잘 곳을 마련하고 먹을 것을 구매하려면 돈이 있어야 됩니다. 자녀를 잘 교육하고 사고를 대비하며 여가 생활을 즐기려면 돈이 있어야죠. 돈이 없으면 가정을 잘 유지하는 것이 힘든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뭡니까? 실상 돈만으로는 절대로 가정을 잘 세워나갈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돈을 많이 벌어도 부부관계가 자동으로 신실해지지는 않습니다. 자녀와의 관계는 돈으로 살 수가 없어요. 좋은 집에 살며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음식을 먹어도 서로 미워하고 다투며 원망하는 가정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은 이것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그러면 가정을 건강하게 잘 세워나갈 때 무엇이 필요할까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가정의 핵심인 가족 구성원들이 참으로 서로 사랑하며 끈끈하게 하나 되어서 화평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돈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인 것입니다. 신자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율법 가운데 드러난 하나님의 지혜를 맛보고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의 뜻을 명백히 알아 가정을 잘 세워나갈 수가 있는 거죠. 예수는 그를 믿는 자들에게 좋은 교훈만 주시는 게 아닙니다. 주님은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그들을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기에 신자는 예수를 믿을 때 서로 사랑하는 주, 사, 서로 사랑하라는 주의 계명에 순종하는 가정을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은 집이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명철은 태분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이해력, 지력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견고하게 된다는 쿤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확고하다, 확립하다, 고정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리해보자면 하나님의 지혜로 세워진 가정은 흔들리지 않게 고정되어서 견고하게 세워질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현재 신자의 가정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교훈이에요. 우리는 가정을 세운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가정을 세운 이후에도 악한 자 마귀와 세상 풍조는 계속해서 우리의 가정을 흔들어댑니다. 다툼이 일어나기도 하고 사고가 나기도 하고 어려운 일을 만나게 하기도 하죠. 강렬한 유혹으로 구성원들을 흔들기도 합니다. 이 모든 일들 속에서 가정을 요동하지 않게 붙들고 세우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무엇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지혜, 즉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 뜻에 사로잡혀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이런 외적인 핍박과 유혹에도 불구하고 가정을 견고하게 세울 수 있는 거죠. 이어서 본문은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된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지식 때문에 방마다 귀하고 아름다운 보물들이 가득 찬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식은 다아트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지식, 이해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특별히 이 단어는 인격적이며 경험적인 지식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설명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보배는 혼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부, 재물, 가치 등의 의미로 사용돼요. 그러니까 정리해보자면 가정은 하나님에 대한 풍성한 지식을 통해서 모든 가치 있는 것들로 가정이 충만해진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자의 가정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그 은혜를 공급받을 때 충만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잘 알려주는 교훈입니다. 주를 따르는 자들의 가정에는 방마다 귀하고 아름다운 보물이 가득 차오르게 될 거예요. 이것은 예수 잘 믿으면 부자 된다는 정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물론 예수를 잘 믿으면 그 삶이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변화되기에 재정적으로도 안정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방마다 가득 차게 되는 것은 재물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의 가정에는 방마다 사랑이 넘쳐날 것이고 웃음소리가 넘쳐날 것입니다. 서로를 향한 존중과 배려가 넘쳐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넘쳐나게 될 거예요. 이것이 주께 순종하는 가정에 넘쳐나는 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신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가정을 세워나가야 하겠습니다. 돈을 많이 벌어서 가정을 세우겠다고 하면서 정작 가정을 소홀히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배우자를 사랑으로 돌보지 않고 자녀를 양육하고 지도하지도 않으면서 자신의 할 바를 충분히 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 수고야 인정할 만한 것이지만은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자신의 책무를 다한 것은 잘했어요. 그러나 주의 교훈으로 가정을 세워나가지 않는다면 그러한 수고는 허망한 수고가 되고 말 것입니다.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져서 가족의 기능을 못하게 될 거예요. 아내는 남편을 원망하게 될 것이고 남편은 아내를 멸시하게 될 겁니다. 자녀는 부모를 존경하지 않을 것이고 가족들은 믿음을 잃어버릴 거예요. 그리고 세상으로 나가게 되겠죠. 이것이 정말 바라던 가정의 모습입니까? 우리는 말씀 안에서 가정을 세우는 지혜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또한 신자는 날마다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복하며 가정을 세워나가야 하겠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 제목을 나누고 삶의 소소한 일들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가정을 어떻게 인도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어떻게 변화되기를 우리 주께서 원하시는지 각자의 생각을 나누고 함께 가정을 세워나가야 돼요. 이렇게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신자의 가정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충만한 복을 풍성하게 받아 누리기 시작할 겁니다. 서로 냉랭하던 부부 사이가 가까워지게 될 것이고, 얼굴 한번 보기 힘들던 사춘기 자녀들이 마음을 열고 고민을 얘기하게 될 겁니다. 자신을 돈 벌어오는 기계라고 여기며 낙심했던 가장은 하나님과 가족의 사랑 안에서 새로운 힘과 위로와 의지를 얻게 될 거죠. 예, 가정은 화목해질 겁니다. 은혜가 넘치게 될 거예요. 가정에 방문하는 자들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될 겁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주의 약속대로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의 보화로 가득하게 되는 거죠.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말씀을 기준으로 삼읍시다. 말씀의 다스림을 받는 가정을 만들어 갑시다. 세상이 흔들리고 사람들이 다 주님의 말씀을 떠날 때에도 우리는 주님을 따라갑시다. 이것이 견고하고 복된 가정을 세우는 비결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